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식품공장 임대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고양시 일산서구 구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단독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 도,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 평, 그리고 육십 평 한 동, 삼십 평 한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평은 지금 보다시피 냉동 창고, 냉동 창고가 여기 약 이십오 평, 한 삼십 평 나오고 있습니다. 네, 냉동 창고가 되어 있고요. 요 원래 수산물 하다가 이전하셨습니다. 자, 요거 삼십 평짜리고요. 요거는 생산동입니다. 생산동. 도로에 딱 접하고 있어서 대형차 진출입도 용이합니다. 예, 여기는 가공, 가공실입니다. 가공실도 냉동 창고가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수산물을 하던 된 자리인데 식육포장 처리요, 축산물 육가공 다 가능합니다. 가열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에어 샤워기고요. 그 다음에 오셔서 공간 활용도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위생전실, 위생전실입니다. 화장실이고 탈의실입니다. 탈의실. 네. 산업용 전기는 지금 이백, 아니, 사십 킬로미터 되어 있는데 지금 칠십 킬로미터까지 승압이 가능합니다. 기본료가 많이 나와서 지금 저 해, 또 다운을 해놓은 상, 상황입니다. 여기는 이 층 복층으로 돼갖고 한 이십 평 됩니다. 네. 임대료는, 임대료는 이천이백에 월 이백이십입니다. 뭐, 제일, 제이 자유로 이, 이, 어, 이용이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네, 일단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